시월은 결혼 시즌, 이사 시즌, 집안 분위기 좀 바꿔보려고 새로운 그릇으로 바꾸는 분들이 많은데요. 오늘은 클래식하면서도 실용적이라 매일 쓰기 좋고 지중해 무드의 색감으로 테이블을 장식하기 좋은 후첸로이터 메들리 시리즈입니다. 메들리 시리즈는 후첸로이터 컬렉션 중에서도 노랑과 파랑의 선명한 밴드와 올리브 가지가 핵심 모티브로 테이블 색감을 더하는 지중해 무드가 돋보이는 제품인데요. 전통 있는 독일 명품 핸드메이드 tableware 브랜드로 후첸로이터 역사가 이백십 년이 넘는 만큼 장인의 정밀한 수작업으로 완성되는 섬세한 디테일이 특징이죠. 특히 메들리 컬렉션은 전통적인 마리아 테레지아 컬렉션의 쉐입에 컬러 포인트가 더해져서 격식을 차려야 할 때도 좋고 일상에서 매일 쓰는 식기로도 잘 어울리는 화사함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디자인입니다. 식기 구성으로는 기본 밥공기와 국공기가 있고 반찬 그릇이나 디저트 접시로 쓰기 좋은 작은 접시, 오목해서 국물 있는 음식을 담기 좋은 스프 접시는 파스타를 담아도 잘 어울리고요. 메인 요리에 맞게 골라 쓰기 좋은 다양한 크기의 양식 접시까지 구성 정말 다양한데요. 집에서 간단하게 먹는 혼밥러들은 간편하게 구성하고 혼밥이지만 메인 요리 하나는 꼭 챙겨 먹는다면 메인 접시 하나 추가하고, 연인과 함께 간단하게 한 끼 챙겨 먹는다면 기본 식기를 두 세트로 하고, 결혼한 신혼부부가 제대로 된 식기 풀세트가 필요하다면 메인용 접시 여러 개를 추가하면 되겠죠? 구성이 다양하니까 나에게 필요한 식기를 조합하는 것도 재밌는데요. 특히 메들리 컬렉션은 메들리 발데모사, 메들리 빈센자, 메들리 만토바 서로 조화롭게 어우러지는 세 가지 디자인으로 돼 있어서 각기 다른 디자인을 적절히 커스터마이징 하면서 자신만의 식기 세트를 만들 수 있는 건 메들리 컬렉션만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천 도 이상의 고온에서 구워낸 제품이라서 색상과 광택이 오래 지속되고 스크래치와 같은 물리적인 충격에도 흠집이 잘 나지 않아 보관할 때도 같은 종류끼리 포개서 보관하기 좋은데요. 오늘은 지중해 섬의 푸른 바다와 따뜻한 햇살을 모티브로 한 후첸로이터 메들리 컬렉션을 알아봤는데요. 이번 시월 결혼 시즌, 이사 시즌을 맞아 지중해풍의 세련된 식탁으로 바꾸실 분들은 아래 설명란에서 자세한 내용을 확인해주세요.